사람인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내주셨어요?
그 사람 말씀은 이게 많이
연합회 사무장은 따로 있고 여기 연합회 와인 연구회 회원 직원이 거기서 사무실은 안 여기 인천에 있는 거 21명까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와인을
나한테 얘기하는 내가 그 얘기 뭐 예를 들어 교회에서 회장한테 얘기하는데 뭐 했다고 그러는데
회의 죽이고 특산품 매출 좀
말씀하신
필요해.
궁금하게 해봐야 되겠네요.
여기는 와인이 있어서 안 돼요.
아,
다른 사람은
여기는 보시는 원스위트 와인 같은 경우는 영동의 포도 품종 캠벨 얼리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네.
그래서 특징으로는 새콤달콤한 그 캠벨 얼리의 특징을 그대로 이 와인 속에서 담아서 소비자들이 디저트 와인이나 이런 나중에 식후 와인으로 많이 맛있게 즐기실 수 있는 와인의 또 하나입니다. 여기 보신 둘레 와인 같은 경우는 영동 와인의 대표적인 드라이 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 와인이라는 것은 달지 않은 와인을 뜻하는데요. 드라이 와인이기 때문에 그 외국에서 영동을 놀러 오신 고객들이나 아니면 남성분들이 주로 많이 애용하시는 그런 와인입니다. 둘레둘레 앉아서 와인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 와이너리의 대표주의 의미를 담아서 와인명은 둘레 와인이라고 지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와인 같은 경우는 학산에서 만든 MBA, 머스카 밴디 A라는 포도 품종으로 만든 와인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중국스러운 그런 공항 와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 만드신 분도 이런 스타일의 와인을 좀 선호하셔서 달지 않은 와인을 대표적으로 영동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됐을까요?
보통 서비스 받으실 때 받으시는 분들은 그 한국인들의 예의상 이렇게 잔을 이렇게 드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와인을 따를 때는 와인잔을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굳이 이렇게 드실 필요 없으시고요. 굳이 이제 좀 예의를 갖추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가볍게 손을 대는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와인을 이렇게 이제 와인이 따라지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들으셔서 와인 빛깔을 먼저 보시면 돼요. 이렇게 주로 이제 이게 바탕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비춰서 보시면 와인이 얼마나 어떤 색깔인지 투명한지 이런 것들을 보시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향기를 보시면 돼요.
향기를 맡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또 한 두세 번 이렇게 swirling 정도 하시면은 와인 향이 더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 그러면 또다시 이렇게 향을 맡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여러 가지 이게 좋은 와인일수록 복잡한 향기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와인을 입으로 맡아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실 때는 입 전체에 이렇게 다 적시는지 두셔서 맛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혀 끝에서 이렇게 약간 조여지는 여기가 약간 텁텁한 느낌이 탄닌이라는 것이고요. 다 드시고 나면 양쪽에 이렇게 혀 양쪽에서 약간 침이 고이는 듯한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게 이제 산도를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드시고 나서 이제 와인의 여운이 얼마나 오래 가느냐에 따라서 그 와인이 얼마나 좋은 와인인지 평가됩니다. 와인이 이제 익으면
이게 안 받아요. 이게
예, 그런
와인입니다. 제 와이프가 와인을 잘 못 마시는데 이 와인만 유독 마십니다. 그래서 아내분들한테 선물하기도 딱 좋은 와인이고 누구나 편하게 마실 수 있는 대게 바로 sweet Campbell Sweet입니다.
스파클링이나 화이트 와인이 네, 이 와인은 그 샤토미손 농가에서 만든 프리미엄 레드 와인입니다. 품종은 캠벨 얼리 100%로 만들어졌고요. 오크통 숙성을 거쳐서 오크향과 또 다양한 여러 가지 과일 향들이 나는 그런 와인입니다. 이 와인은 현재 국내 그 와인 소믈리에 자격증 실기 시험에 그 20가지 blind tasting하는 그 와인 중에서 국내 와인에 유일하게 채택이 되어진 와인입니다.
아, 네, 문제 하나도 없어요.
시원하지? 시원한 스타일이지.
자, 시원청 가셔야.